안녕하세요. 강문혁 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박주호 선수가 국가대표 감독 추천 과정에서 절차가 지켜진 게 하나도 없다, 이런 내용의 폭로를 했습니다. 이 영상이 굉장히 파장을 일으켰어요. 박주호 선수가 해당 영상에서 발언한 내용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만한 사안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에 있어서 대한축구협회의 입장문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대한축구협회가 박주호 선수의 영상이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입장문을 냈어요. 대한축구협회가 박주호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이 SNS 출연 영상을 통해서 전력강화위원회 활동과 감독 선임 과정을 자의적인 시각으로 왜곡했다. 이 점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법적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도 담겨 있어요. 그러면 축구협회가 뭘 문제 삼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문제 삼고 있는 내용은 그겁니다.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전력강화위원회가 절차를 하나도 지키지 않았다. 이 발언입니다. 이게 정확한 절차, 원래 이렇게 뭔가 회의 내용에서의 이 절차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이제까지 5개월 동안에 이게 전 너무 허무해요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실 왜곡이고 자의적인 발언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축구협회가. 그럼 이러한 발언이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대법원 판례를 좀 보겠습니다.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적시된 사실이 객관적으로 볼 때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이고 그 사실이 진실한 것이거나 적어도 행위자가 진실한 것으로 믿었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형법 310조에 따라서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즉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이 법리는 사실을 폭로한 내부 고발자 유형의 사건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부적으로는 진실과 약간 차이가 나거나 다소 과장된 표현이 있더라도 무방하다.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디테일에 있어서 좀 과장을 하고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도 그걸 진실한 사실을 적시한 것으로 봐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야만 이 위법성 조각 사유가 적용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판례는 공공의 이익을 널리 보고 있어요. 국가, 사회, 기타 일반 다수인의 이익에 관한 것뿐만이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그 구성원 전체의 관심과 이익에 관한 것도 포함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 하면 우리가 공공의 이익이라는 말을 떠올리면 되게 거창하게 정말 우리 국가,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한 어떤 문제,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폭로할 때만 이 규정 적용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그 구성원들의 관심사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건에서 박주호 선수가 말하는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라는 어떤 폭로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의 관심사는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도 판례에서 말하는 공공의 이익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 이 판례 법리를 대입해 보면 박주호 선수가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활동을 하면서 내부적으로 내가 이렇게 봤더니 너무 절차들이 엉망이더라. 갑자기 이임생위원회 혼자 결정으로 홍명보 감독을 선정했다는 그런 통지를 영상 찍는 도중에 알게 됐다. 이거는 아니다. 이건 절차가 아니에요. 이런 말들을 한 것인데, 그렇다면 여기서 박주호 위원의 발언이 허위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주제가 공공의 이익이 아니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좀 어렵다고 봅니다. 세부적인 디테일이 일부 다를 수 있어요. 축구협회는 그 점을 지적하죠. 아니, 이임생 위원한테 최종적인 감독 추천 권한 다 위임하는데 동의하지 않았냐? 그리고 그 사람이 홍명보 감독 찾아가서 설득해가지고 단독으로 추천한 게 무슨 절차 위반이냐? 이렇게 따져 묻고 있어요. 그런데 박주호 위원 입장에서는 이임생 위원이 최종적으로 1인을 선정해서 추천할 권한을 위임받았다 하더라도 적어도 다른 위원들한테 홍명보 감독을 단독으로 추천하게 됐다, 그런 거 알려주지도 않고 혼자 그냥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발표해버리는 거는 이거는 절차가 아닙니다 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지 않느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박주호 의원이 해당 영상에서 이 절차는 아니에요, 절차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어요, 이런 발언을 한 것이 축구협회 또는 전력강화위원회 위원들의 명예를 훼손했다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오히려 이 형법 310조와 관련된 대법원 판례 법리에 따라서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볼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310조까지 갈 것도 없이 이 내용이 사실의 적시냐, 이거에 대한 의문도 있어요. 명예훼손은 어디까지나 사실의 영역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허위 사실이든 사실이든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만한 팩트의 영역을 이렇게 공공연하게 말해야, 표현해야 성립할 수 있는 범죄예요. 그런데 이 발언들을 쭉 보면 의견으로 볼 만한 내용도 상당히 많아요. 자신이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경험하는 일들을 쭉 계속 설명해요.
뭐 제시 마시 감독은 어떻게 추천을 하게 됐고, 뭐 본인이 대화도 나눠봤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어떻게 뭐 위원들 간의 대화가 있었고, 뭐 회의가 진행됐고 이런 경험들을 쭉 얘기를 해요.
그런 건 사실이죠. 사실의 영역이죠. 그런데 갑자기 홍명보 감독 선정을 언론을 통해서 갑자기 알게 됐고, 이거는 절차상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본인의 의견을 표현한 걸로 볼 여지도 많습니다. 방금 제가 형법 310조에 따라서 위법성이 조각될 만한 가능성도 꽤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전에 이게 과연 명예훼손을 할 만한 사실의 적시인지가 굉장히 의문스러워요. 경험에 기반을 한 개인의 의견 표명으로 볼 여지도 꽤 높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명예훼손죄가 성립할까 묻는다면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주제가 있어요. 축구협회 입장문에는 그 내용이 담겨 있진 않은데 박주호 위원의 영상 말미에는 위원들 중에 자기는 몰랐는데 뒤로 자리를 하나 자기도 달라, 자기한테 임시감독 자리인가요? 임시감독 자리든 코칭 스태프든 자신이 그 자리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행위를 한 위원들도 있었다라는 표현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될 수 있는 게 전력강화위원회 위원들이 총 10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처음에 나중에 사퇴를 했지만 일부 위원들이. 그럼 그 위원들에 대한 명예훼손이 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집단에 대한 명예훼손 문제인데요. 이 문제도 사실은 판례 법리가 있습니다. 명예훼손의 내용이 집단에 속한 특정인에 대한 것이라고 해석되기 힘들고 집단 표시에 의한 비난이 개별 구성원에 이르러서는 비난의 정도가 희석되어 구성원 개개인의 사회적 평가에 영향을 미칠 정도에 이르지 않는 것으로 평가되는 경우에는 구성원 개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 법리를 좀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변호사들은 다 사기꾼이야, 변호사들 다 도둑놈들이야, 뭐 이런 말을 한다 쳐요. 여기서 말하는 변호사들 집단이죠, 집단. 그런데 변호사들이 우리나라에 몇 명입니까? 몇만 명이에요. 3만 명이 넘습니다, 이미. 그럼 그 3만 명 개개인에 대해서 다 사기꾼이고 다 도둑놈이다 라는 표현으로 읽힐 수 있을까요? 그 집단 구성원들의 개개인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보긴 어렵겠죠. 그게 바로 비난의 정도가 희석돼 버려가지고 개개인의 사회적 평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집단이 굉장히 좁혀져 있고 특정이 돼서 그 집단 표시하는 것만으로도 그 구성원 개개인이 바로 명예가 떨어질 수 있는 사안이면은 명예훼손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법리예요. 그런데 해당 영상에서는 이름을 유추할 수 있는 정보도 일체 밝히진 않았습니다. 일부 위원이라는 표시만으로 전력강화위원회 위원들 전체를 가리켜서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자리를 달라고 제안했다라고 표현한 걸까요? 거기까지 보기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영상을 접한 시청자들은 그렇게 이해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아, 위원 중에 누군가가 그런 제안을 뒤로 했나 보네 정도로 이해할 걸로 보여요. 그 말은 그 위원 개개인들에 대한 명예를 훼손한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부수적으로는 피해자가 특정됐다고 보기 너무 어렵죠. 누군지 전혀 몰라요. 이니셜도 없고 뭐 하다못해 유추할 만한 어떤 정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는 측면에서도 명예훼손죄가 성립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